이천십삼 년 이준석이 김성진 대표에게 성상납을 받고 얼굴 마담을 해준 덕에 김성진이 투자자로부터 투자를 받는데 도움을 줬다.
네.
이게 성상납 의혹입니다.
네.
네.
근데 이 의혹을 뒷받침해주는 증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첫째, 김성진 측의 진술이 있어.
음. 첫째 진술.
어, 성상납 했다고. 둘째, 접대 장부 나왔잖아.
맞아요.
아, 이준석 이름 나왔고 성접대 나왔잖아.
네. 룸살롱.
네.
아, 그리고 룸살롱까지 가는 과정이 담긴 문자 나왔잖아.
그렇죠.
문자 어? 쫙 나왔잖아.
야. 그렇죠.
요게 그 장이사라는 분을 좀 주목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문자를 보면 장이사라고 있죠?
장의사. 네.
네.
저분이 그 이준석의 성상납을 챙긴 것처럼 보이는 분입니다.
음.
장의사.
음.
네, 장모 이사. 이 장모 이사와 이준석이 나눈 통화가 이번에 이제 이명수 기자를 통해서 공개가
아휴.
어 네.
됐는데 그렇게 까칠하고 그렇게 당당한 이준석이 나는 청학동의
음.
<laughs> 공손하시던데.
주민인가 할 정도로 아주 공손하고 예의 바릅니다. 이천십구 년이야 이거는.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에 이 장모 씨하고 이준석이 통화한 녹취가 이번에 공개가 된 거야.
네.
네.
근데 이천십삼 년에 성접대가 있었으니까 한참 지났을 거 아니야.
육 년 뒤네.
어 네네.
근데 이 장모 씨가 그 뒤에 굉장히 삶이 피폐해졌나 봐.
칠 년 뒤.
네, 그러니까 내가 그때 이렇게 해준 거 지금이라도 좀 줘라.
아. 아.
뭐 그런 거 같아요.
네.
여러분과 함께 듣고 오겠습니다.
아, 인간적으로 예, 하다못해 진짜 농담 아니라 제가 술값이나 배나사 모임 선물 세트나 이런 거는 내가 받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솔직히. 예? 아, 솔직하게 그렇잖아요.
<laughs> 아니 예, 그건 제가 그때 저도 그때 이제 저 그 말씀 주셔 가지고 저도 그거 그 그거 이사님이 그렇게 말해 보여준 것을 처음 알았거든요, 그때.
아니 그러니까 그 뭐 접대도 제가 다 한 거고 다 한 거지만 나 분명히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예.
내가 이렇게 죽어가는데 내가 뭐 남을 살릴 생각이 있겠냐 이거예요. 내 가족이 다 뒤지게 생겼는데.
네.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지금 어, 간곡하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좀 한번 좀 사람 사람이 재산이라고 한 사람이잖아요. 어린 나이지만.
아이고 예, 제가 근데 제가 그런 거에 대해 진짜 여력이 없습니다, 제 지금 보면.
예? 말이 나와도 괜찮으신 거예요, 그러면?
와. 저는 그거에 대해서 여력 자체도 없고 지금.
내가 지금 뭐 이거 뭐야 막말로 해서 의원님한테 지금 협박하려고 전화한 거 아니잖아요.
네. 아, 잘 알죠, 그거.
예? 막말로 해서 나쁜 맘 먹 같은 짓거리 하고 하면은 내가 지금 전화도 안 해요.
예. 예.
차라리 어, 기다렸다 나중에 뭐 어, 어디다 팔아먹던지 정보 팔아먹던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흠집이라도 낼 수 있는 그런 예? 네거티브 하는 새끼들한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그런 일절 안 한단 말이에요.
네.
아, 여기 이천십구 년 성접대가
야. 십구 년.
이천십삼 년. 십삼 년.
이천십삼 년 한참 이제 시간이 지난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천십구 년에는 이준석이 장모 씨를 그냥 나몰라라 한 것 같아.
아.
그냥 나몰라라 해버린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이제부터 진짜 영화 같습니다. 지난 대선 때 이제 윤석열이 대통령 후보였고
네. 네.
네.
이준석이 당 대표였죠.
그렇죠.
음.
근데 두 사람의 갈등이 심화됩니다.
어.
네.
아, 재밌어. 이 갈등이 막 극심해집니다.
어.
두 사람 간에.
예. 예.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 갈등이 격화될 때 공교롭게도 가세연에서 이준석의 성접대 의혹을 폭로를 해버려요.
이거 나오지.
어.
갈등 격화될 때.
어 예 네.
재밌어.
어.
어.
근데 그 폭로한 날 이준석이 아까 그 나몰라라 했던 장모 씨하고 통화를 해.
가세연이 폭로한 날.
폭로한 날 통화를 합니다.
어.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이준석과
와. 음.
어.
장모 씨의 통화 녹취를 이번에 유튜브 정치유감이라는 곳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네.
와, 굉장히 예전하고는 위상이 달라.
어. 어, 네.
당대표 이거 치명상을 입게 생겼어. 어? 그때 장모 씨랑 통화를 합니다.
네.
야, 그렇게 되는구나.
나 빠 아이 빨리 들려줘.
참 인생 재밌다.
빨리. 나 너무 궁금하단 말이야. <laughs>
<laughs> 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장모 씨와 이준석 대표님의 통화 내용 듣고 오겠습니다.
그럼 쟤네가 말하는 거 중에 쟤네가 뒷받침하는 내용을 갖고 있는 게 뭐, 뭐, 뭐예요? 그러면 쟤네가 무슨 녹취 이런 거 얘기하는 건 어떤 거예요?
녹취는 다른 사람들이겠죠.
예?
다른 사람들이겠죠. 제 녹취는 없어요.
장사님, 그러면 제가 지금 어, 어디 계세요 지금?
대전이죠.
대전에 사람을 하나 보내면 혹시 보- 만나볼 수 있으세요?
아, 당연하죠.
그럼 수사 기록은 뭐예요? 그럼 수사 기록은 뭐라는 거예요?
예? 어떤 거요?
수사 기록? 수사 기록 대전지검 어쩌고 하는 거.
아, 그거를 옛날에 김성진이 구속되면서 카톡을 다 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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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카톡을 다 까고 김, 저하고 김철호랑 그 달려 들어갔었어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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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어요.
그건 아, 모르시죠?
예, 음, 예,
지금 내가 그때 어려워서 우리 대표님한테 가서 얘기했잖아요.
어.
예,
사실 기자들한테 전화 왔다고 하는 거 사실이었어요.
예, 예,
그런데도 대표님은 그냥 모른 척 생각잖아요.
예, 예. 장사님, 그럼 내일 제가 사람을 한번 대전 좀 보낼게요.
예, 예, 예.
와.
와.
야, 이게 영화 같아.
야, 이준석 근데 다급하다.
어.
다급해.
그건 뭐예요?
어, 어, 다급하지.
대전지검 뭐예요? 막 하면서 사람 하나 보낼 테니까 만나줄 수 있냐? 와.
그래서 사람 하나 보낸다 그랬잖아.
네.
이준석이.
어, 그게 이제 누구냐? 김철근 당시 당대표 정무실장입니다.
예. 와.
그래서 실제로 대전에 내려갑니다.
김철근이.
네, 내려가서 이런저런 뭐 약속을 주고받지 않았겠습니까?
각서 쓰지.
예, 그거는 이따가 나옵니다.
네.
네, 이런저런 뭐 약속을 했겠죠.
네.
그리고 이제 만나고 나서 몇 시간 뒤에, 그러니까 김철근이 장모 씨를 만나고 난, 그 대전에서 만났고
네. 장모실. 음.
네.
다시 또 서울 올라갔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김철근이. 음. 그러고 나서 김철근이 장모 씨에게 전화해서 다시 또 통화를 합니다.
네.
그 통화 내용 듣겠습니다.
사장님께서 그 정말 절제되게 얘기를 하신다면
네. 네.
취했네.
그 조선일보 기자 정도 하나 붙여줄까요?
네, 그러세요. 그러면 내가 얘기를 해야지.
와,
그런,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해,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와,
아니, 그러니까 언론에 내가 모든 걸 밝힌다 하면서 어?
네. 네. 네.
저 저쪽에 걸 완전히 죽여버리면 되잖아요.
야. 와, 조선일보 기자 하나 붙여줄까요?
와,
<clears throat>
와.
와.
죽여버리면 된다. 어, 허은아 대표님 지금 막
자, 그리고 어, 이 통화 열흘 뒤에 김철근 실장은 칠억 투자 각서를 씁니다.
음.
각서 올려주십시오.
열흘 뒤에 약속 증서 이동규 피부과에 이월 초순까지 칠억 원을 투자 유치하겠습니다.
열흘 뒤에. 아, 아, 네, 그렇습니다.
김철근 사인과 자기 연락처까지.
네.
네.
와.
와.
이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와. <laughs>
그래서 이제 그때 허은아 대표를 쫓아낼 때 허은아 대표님이 김철근을 자르려고 했거든,
예. 네.
그러니까요.
개혁신당에서.
예.
네.
예. 그때 이걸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뭘요?
이준석이 왜 저렇게까지 김철근을 감싸고
김철근은.
어.
허은아를 내칠까?
어.
이해가 안 간다.
네.
뭔가 우리가 모르는 비밀을 김철근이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둘 사이에 뭐 어떤 게 있나?
뭐 이런 얘기가 그때 나오지 않았습니까?
어.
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이일에 이준석 변호사와 장모 씨와 통화한 내용입니다.
네.
함께 들어보시죠.
나중에 조사를 가시게 되면은 그 전에 저랑 상의하시고 그 최대한 유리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
네. 네. 아니 저는 딱 이 말만 할 겁니다, 변호사님.
네. 네.
정확하게 그 뭐 예측할 수 있는 거, 그 문답식으로 좀 예상 답안지 지금 주시려고 하는 건데 그 예상 답안지로 얘기하려면 딱 이거예요.
네. 네.
저는 그냥 어, 유성에 왔을 때 어, 아무데나 술 먹고 그 다음에 숙소 그냥 유성관광호텔 숙소에다 모셔다 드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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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뭐 증거가 있어요. 아니면 뭐 같이 잔내가 있어요. 뭐 마담이 있어요.
맞습니다.
장부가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네, 그건 제가 다 갖고 있어요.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증거 자료는 내가 지금 다 갖고 왔어요.
네.
뭐, 뭐 씨씨티비든 뭐든 이런 거 다 있는 거는
와.
네.
내가 다 나 혼자 갖고 있는 거예요. 거기 가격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참고로 증거 달라고 찾아온 사람들은 다 아무한테도 안 줬으니까 그렇게 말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찾아온 사람들 뭐 국민의당 내에서도 찾아와 국민의힘에서도 찾아왔어요.
예.
윤석열 라인에서도.
와.
아, 알겠습니다. 제가.
별의별 뭐 진짜 사람들 아유 내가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전화가 왔으니까.
야.
와, 그러니까 이준석 변호사는 자신이 듣고 싶은 얘기를 딱 해준다고.
어.
무슨 뭐 장부가 있겠어요, 뭐 증인이 있겠어요. 예, 정확합니다. 기분 좋았지? 증거는 내가 다 갖고 있어요. <laughs> 거기서 숨을 못 쉬어. 거기서 숨을 못 쉬어.
어.
근데 진짜 영화 같은 게 윤, 뭐 사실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윤석열 라인에서 이 증거 달라고 찾아왔다잖아.
어. 예.
아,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요.
예.
공소시효가 지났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뭐 제가 뭐 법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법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주 많아 보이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음.
정치유감이라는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보면 녹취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추린 건데 마지막에 저 장모 이 사람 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내가 이준석이 이건 이제 속어라.
네.
뭐 아무튼 뭐 속어 이 성매매 두 번 시켜줬다.
어.
이 얘기를 합니다.
아 마 마지막에 맞아.
예, 우리가 얘기했잖아. 칠월 십일일 그리고 팔월 십오일.
팔월 십오일 십삼 년도.
어, 이 봉지욱 기자가 얘기 다 했잖아.
그러니까요.
예예.
어.